네. 팔십오 쪽 채움문법 Basic 투의 팔십오 쪽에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enough to 부정사입니다. enough to 부정사 부분 볼 건데요. 자, 봅시다.
예.
자, 여러분, enough에 대해서 제가 설명할 거 많습니다. enough가 무슨 뜻이에요? enough. 여러분, enough 모르는구나, 지금.
네.
충분하냐? 아니, 충분이야. 됐어?
네.
그런데 여러분, 예를 들면 영어로 충분한 돈, 충분한 시간 이런 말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충분한 시간 영어로 어떻게 돼요? 충분한 시간. 시간은 뭐야, 영어로? 그럼 enough와 시간을 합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순서가? enough time 맞습니다. 네. enough time이죠. 자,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품사를 봅시다. time이 뭐예요? 명사죠. 명사.
네.
그러면 여러분, 충분한 시간이니까 enough는 품사가 뭐예요? 네, 형용사.
아니,
형용사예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 이렇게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enough가 아, enough가 명사 붙여지면 enough 명사 순서라는 거야. 오케이?
네.
이게 의미하는 건 아, enough 그 다음에 명사 이렇게 됐니? 됐어. 그런데 오늘 배우는 건 오늘 배우는 건 뭐냐면 자, 뒤에 to부정사가 오는데 앞에 뭐가 왔냐면 형용사가 오는 거야. 형용사. 자, 얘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형용사가 앞에 온 다음에 형용사 enough야. 어, 순서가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얘가 이래서 중학교 때 학교 시험에 이게 순서가 어떠냐고 나와. 이거 순서 맞는 거니? 이렇게 물어본다고 거의.
아, 맞아요. 그거
어. 그래서 형용사 enough, enough는 명사, enough 명사 아니면 형용사 enough야. 그래서 충분히 형용사한이란 뜻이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렇게 충분히 형용사한. 근데 뒤에 뭐가 붙을 수 있냐면 to부정사가 붙을 수 있어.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to부정사하기에 충분한 형용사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to부정사하기에 충분한 형용사 이렇게 됐어.
형용사. 예.
어, 해석을 한번 써볼까? to부정사 하기에 충분한 형용사.
어, 영,
이렇게 됩니다. 됐니? 됐어.
네.
그런데 말입니다. 아, 아래 이렇게 보니까 지금 여기서 to to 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못된 거지.
네, 그런데 말이야.
to to 용법 아니, enough to 부정사 용법이야. 그치?
네.
어, 이거 잘못된 거예요. 말도 안 돼. 자, 그 다음에 아래 보니까 두 번째 문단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뭐가 들어가냐면 for 목적격이 들어갑니다.
아, 맞네.
for 목적격은 뭐냐면 for 목 근데 어 그렇지.
이, 어, 맞네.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네.
그럼 봐봐. for 목적격이 to 부정사 하기에 충분한 형용사예요.
아, 네.
됐어요? for 목적격이 딱 들어가면 for 목적격이 to 부정사 하기에 충분한 형용사. 됐어요?
네.
여러분, 그럼 여기에 enough는 봐. 위에 enough는 이 enough 자체가 형용사라며 명사를 꾸며주니까 이건 이해가?
네.
명사를 꾸며주는 거 형용사.
네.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줘.
명사를
근데 여기 enough가 여 앞에 있는 형용사 꾸며주지. 그러면 여기 있는 enough는 품사가 뭐야?
아, 제가 그 진짜
정답. 아니야. K가 빨랐어. 부사.
네.
아, 아주 중요하진 않은 줄 알았는데 어 목숨 거네요. 자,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enough여도 앞에 있는 enough는 형용사고요. 뒤에 있는 enough는 부사가 되네요.
위에 있는 거 부사.
어우, 그래. 여러분, 얘도 해석을 얘는 해석을 잘하면서 동시에 그 단어의 위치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번으로 계시네.
네. 자, 그러면 보세요. 이제 앞에 체크포인트, 어, 체크포인트 삼 다시 일이 있는데요. 여기서 한 문제씩 뽑아서 저랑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용
여러분의 선택은 두 문제만 뽑읍시다. 자, 아무거나 이 번, 한 명, 이 번, 팔 번.
아무거나. 팔 번 할게요.
좋습니다. 이 번과 그리고 팔 번 가지고 한번 예문을, 어, 예시를 잡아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팔.
다음 문장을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가, 다시 쓰세요 라고 했습니다.
네.
이 번 문장은 The chair is comfortable. 그 의자가 편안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형식 문장이 됩니다. 그 의자는 이다. 편안한. 그런데 sleep을 이용해 enough to 부정사로 변경하라.
아,
she의, 아니, sleep의 주체는 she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자, 의자는 누가 뭐하기에 편합니까? 한국말로?
그녀가
맞습니다. 그 의자는 그녀가 차기에 편안하다 이렇게 바꾸라는 거죠.
좀
문제의 어떤 의도를 파악했으면 일단 앞에 그대로 씁니다. The chair, 의자는.
편안하다 is comfortable.
is. 아, 이거 편한.
comfortable. 그런데 여러분, 형용사 다음에 enough to 부정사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 enough 씁니다. 뭐 할 만큼 충분히 enough.
To.
네, enough 다음에 네, to 부정사를 써야 되는데 문제는 뭐 할 만큼 to sleep 잘 만큼인데 문제는 누가 잘 만큼이었니? 어, 얘는 she만 쓰면 안 되잖아. 아까 의미상의 주어를 여기다 넣어야 돼. 그래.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건 뭐야?
어, 잘했어.
For her이야. 정리합니다. 네. The chair is comfortable enough for her to sleep. 됐니?
네.
팔 번입니다.
어?
The, the explanation is clear. 조건 understand를 사용해 enough 용법으로 바꾸래.
주체는 you.
주체는 you입니다. 자, 무슨 말이야? 그러면 주어진 문장 해석하면 the explanation 무엇은? 설명입니다.
절.
설명은 is clear. 뭐하다?
깔끔하고.
깔끔하다, 명확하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understand는 이해하다고 you가 들어가니까 여러분, 한국말로 뭘 얘기해야 됩니까?
이해하다.
그 설명은
너가 이해하기. 아, understand.
명확하다. 명확하다.
네.
clear. 깔끔하다는 명확하다.
네.
됐니?
네.
좋아. 그 설명은 너가 이해하기에 명확하다, 분명하다 이 말이죠. 앞에는 the explanation 그냥 갑니다. The explanation 아이고 is clear. 그 다음에 뒤에는 enough. 근데 잠깐만, 너가였잖아.
아, 맞네.
그러니까 for you to 그렇지, understand.
또 understand. 음,
봐, 얘도 결국은 해석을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됐어?
해주면. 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거 최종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한국말로 뭐라고 정리가 돼야 쓸 수가 있지.
네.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모양만 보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모양만 맞추고 가면 안 돼.
네.
어, 영어는 일단 해석이 되고 이해가 어 돼야 돼.
해석.
자, 팔십오 페이지 됐고요. 여러분, 다음 장 이거 숙제하기에 문제 없겠죠?
네.
문제는요, 여러분.
네.
이, 네, 맞아요. 이십 번까지 해석인데 이십 번까지 요 부분, 요 부분들 있잖아.
네.
여기서 지금 모르는 단어가 있거나 어, 지금 어려워 보이는 게 있, 있으면 말씀하시고 지금 단어를 정리하십시다. 어디서부터? 일 번서부터 몇 번까지? 이십 번까지. 시간 삼십 초 이내 단어 질문. 이십 번 마지막. Shallow, 얕은, 얕아. 얕다는 건 깊다는 거의 반대말.
저, 그,
십이 번의 마지막. Solid. Solid는 고체의 란 뜻도 되고 딱딱한 이란 뜻도 됩니다. 딱딱한. 여기선 딱딱한이에요. 고체의 딱딱한. 또 넘어가도 될까요?
네.
됐어요?
아, 네네네.
오 번의 맨 마지막 단어 뭐예요? 오 번의 맨 마지막 단어 뭐예요? 모르면서 문제
아니, 저 여기를, 저 여기를 못 봤어요.
여러분, 바나나가 바나나가 초록색이면
네. 그린 바나나.
덜 익은 거죠? 노란색이면 익은이에요. 됐어요? 모르는 단어 있으면 물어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enough to 부정사에 형용사가 있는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우리가 살펴봤고요.